일단 첫 번째로 이야기가 나왔던 내용은 사이버 트럭입니다. 우리가 확인했다시피 차체 자체는 방탄인데 창문까지 방탄이냐라는 질문을 받았고, 여기에 대해서 창문은 방탄이 아닌데 방탄 옵션이 가능하다라고 밝힙니다. 다만 창문까지 방탄으로 만들 경우 방탄 유리가 두꺼워야 되기 때문에 창문을 닫거나 열 수 없다. 그래서 항상 창문이 닫혀진 상태로 운행을 해야 된다는 조건이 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차문 열면 되니까 전체 차량을 방탄으로 만들어서 사이버 트럭을 운전하고자 하시는 분들도 아주 많을 것 같습니다. 또 사이버 트럭과 관련해서 다시 한 번 더 대량 생산의 어려움을 이야기합니다. 개별 모델, 시제품을 만드는 것보다 대량 생산하는 것이 수백 수천 배 어렵다라는 발언을 다시 강조합니다. 그리고 지금 테슬라와 상관이 있는 내용인데, 대량 생산을 완성하고 난 다음에 또 그 상태에서 제조 원가를 20% 낮추는 게 초기 모델을 대량 생산하는 것보다 더 어렵다. 그래서 첫 번째로 수백 수천 배로 어려운 게 대량 생산이고, 또 여기서 대량 생산보다 더 어려운 게 원가 절감하는 것이다. 계속해서 어려운 길을 걸어 나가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사트 같은 경우는 얼마나 더 어려운가라는 질문을 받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새로운 제품을 만들 때 신기술이 얼마나 적용되었는지 그 정도에 비례해서 어려움이 증가한다라고 답을 합니다. 거의 모두 다 신기술이 적용되어 있는 게 사이버 트럭 차체이다 보니까 그 난이도가 상당히 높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일론이 중요한 발언을 하는데, 자동차 산업의 진정한 혁신은 자동차의 발명이 아닌 자동차를 만드는 공장의 발명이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역시 기가팩토리가 왜 중요한지를 나타내는 말이죠. 그리고 이와 함께 헨리 포드가 그래서 뛰어나다라고 또 헨리 포드를 칭찬합니다. 단순하게 차량을 만들었기 때문이 아니라 이 차량을 대량으로 만들 수 있는 공장, 이 어셈블리 라인, 조립 라인을 만들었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그 다음에 나오는 정보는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게 이전에 나왔던 정보와 합치게 된다면 사이버 트럭의 능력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바로 사이버 트럭의 무게입니다. 이 configuration마다 다르다라고 답을 했는데 tri 모터냐 듀얼 모터냐 모터 개수에 따라서 다르다라는 이야기겠죠. 6에서 7,000 파운드다라고 일론이 밝힙니다. 그리고 과거 제가 10월 20일 날 정리했던 건데 사이버 트럭 VIN 정보가 나왔었죠.
이 정보에 따르면은 사이버 트럭의 총 차량 중량 등급이 9,000에서 10,000파운드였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GVWR은 차량 자체 무게에다가 추가로 견인하는 것까지 다 합쳤을 때 무게인데 최대 10,000파운드입니다. 근데 일론이 오늘 밝히길 차량 자체가 6에서 7,000파운드다라고 했으니까 좀 범위는 있지만 최대 4,000파운드까지도 견인을 할 수 있는 능력이면은 엄청난 수치가 됩니다. 물론 이걸 가장 낮게 잡으면은 2,000파운드까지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뛰어납니다. 이거 역시 다른 차량과 비교해보면은 조금 더 명확하게 볼 수 있습니다. 리비안의 R1T 같은 경우가 이제 전기차에서 가장 뛰어난 견인 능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럼 이 R1T의 세부적인 내용을 보게 되면은 총 차량 무게 같은 경우 8,532파운드입니다. 이게 테슬라 같은 경우에 9,000에서 10,000파운드라고 VIN 정보에서 확인이 되었었죠. 그리고 실제 차량 무게를 제외하고 적재 중량이 1,700파운드입니다. 자, 다시 돌아가면은 우리가 확인한 정보에 따르면은 테슬라는 9,000에서 10,000파운드가 이 GVWR이고 여기서 차체 무게를 빼면은 이제 이게 견인할 수 있는 무게인데 이 범위가 4,000에서 2,000파운드가 됩니다. 그래서 전기 트럭 중에 견인 능력이 가장 뛰어난 이 리비안의 R1T보다 최악의 상황을 가정해도 더 뛰어나다. 이건 무조건 엄청나게 뛰어나다라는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이버 트럭 자체가 뭐 멋지기도 엄청 멋지지만 성능 면에서도 상당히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제로백과 관련된 내용도 일론이 밝힙니다. 3초 이하라고 밝히는데 여기도 구체적으로 비스트 모드 버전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이게 약간 모델 S, X 플래드에서 launch mode처럼 빠르게 제로백을 시전할 수 있는 모드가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특수한 모드를 사용할 경우 이 엄청나게 무거운 사이버 트럭이 제로백 3초 이하, 뭐 최고의 성능이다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또 과거에 확인했듯이 토미건에도 차체가 안 뚫렸는데 조 로건 씨가 즉석에서 아주 재미난 제안을 합니다. 본인이 crossbow를 가지고 있는데 쏘아도 뚫리지 않느냐라고 질문을 하고 또 집에서 80파운드짜리 compound bow를 들고 와서 실제 테스트를 합니다. 지금 이 화살촉은 날아가 버리고 사이버 트럭에 이제 쏘았지만 살짝의 흔적만 남고 있습니다. 그러면 실제 이런 compound bow가 얼마나 높은 관통력을 가지고 있느냐가 중요한데 이게 토미 건도 뚫지는 못하고 이런 흔적만 남겼었죠. 이게 활이기 때문에 무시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결국 중요한 거는 단위 면적당 얼마만큼의 관통력을 가지느냐인데 이런 compound bow 같은 경우 사실 총보다 더 뛰어난 관통력을 가지는, 비교 대상이 어떤 총이고 어떤 총탄이냐에 따라서 다른데 일반적인 총보다는 더 뛰어난 관통력을 가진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도 역시 비교를 해야 되기 때문에 다른 차량의 compound bow를 사용해서 쏘면 어떻게 되는지 그 비교 내용도 한번 보겠습니다.
또 유튜브에서 벌써 이런 테스트를 진행한 유튜버가 있어서 그 관련 부분만 잠깐 보겠습니다.
Ooh, well that went through.
이제 일반 차체에 이렇게 활을 쏘았을 때 이렇게 완전 다 돌파하는 경우도 생깁니다.
Holy moly.
항상 이런 건 아니고 어떤 종류의 활을 쏘느냐 또 어떤 각도로 맞느냐에 따라서 차이가 많이 나지만 이 활이 무시할 수 없을 정도의 관통력을 가지고 있다는 건 명확하게 볼 수 있습니다. 또 그 밖에 사트를 만든 이유가 뭐냐라는 질문에 대해서 트럭은 터프해야 되는데 방탄 트럭이 있느냐라고 일론이 되묻습니다. 그래서 그런 방탄 트럭, 터프한 트럭이 없기 때문에 만들었다라고 답을 하였고, 얼마나 터프한지에 대해서는 일반 트럭 같은 경우에 총격이 있을 때 이 트럭 뒤에 숨어 있어봤자 앞문, 뒷문 다 뚫리고 총알에 맞을 수도 있지만 사트 같은 경우 반대편에 있으면은 절대 총알 맞을 일이 없다라는 답변을 하기도 합니다. 한 달에 몇 대 정도 만들 것이라 보는가라는 질문에 미래 1년에 20만 대 혹은 그 이상을 만들 계획이다라고 밝힙니다. 또 다시 대량 생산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특히 대중이 이 대량 생산이 얼마나 힘든 것인지 이해를 하고 있지 못하다라는 말을 하며 관련 내용을 다루는 영화를 만들 가치가 있다라고 여러 번 강조합니다. 우리가 영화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주는 경우가 많은데, 그 영화 내용을 보게 되면은 한 명의 천재 발명가가 뭐 엄청난 발명을 하는 영화는 많지만 대량 생산을 성공하는 주제로 영화를 만든 적이 한 번도 없다. 근데 이 대량 생산이 정말 중요한 주제이기 때문에 이건 한번 영화화 해볼 만한 가치가 있다라는 이야기를 남깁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제조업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정치인들 같은 경우 이 제조사를 본인의 지역에 확보하려는 이유가 제조업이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인데, 그 중요성 중 일부가 엄청난 고용 창출을 하기 때문입니다. 이 고용 창출의 원동력이 결국 대량 생산, 제조업이 되는 것인데, 개략적으로 말을 하자면 공장에서 일하는 사람 한 명당 개략적으로 5명의 추가 보조 고용이 발생합니다. 사람들이 공장 주변에 거주를 해야 되고 자녀도 함께 오고, 그러다 보니까 학교에 선생님도 필요하고 거주 관련 새로운 고용이 창출되게 되고 주변에 음식점도 있어야 되고 등등 다양한 새로운 고용이 창출되게 됩니다. 제조업이 고용 생태계를 구성하는 핵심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기가팩토리를 처음 건설하고자 했을 때 이처럼 어려울 것이란 것을 예상하였는가라는 질문을 합니다. 이게 사실 좀 많이 인상 깊은 답변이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일론은 어려울 것이란 것을 알고 있었다라고 답변을 합니다. 심지어 성공 확률은 10% 미만으로 평가했습니다. 제조가 다른 것보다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크기로 힘든 것이라는 걸 알고 있었지만 진행을 하였다라는 답변이죠. 이번 인터뷰에서 말은 하지 않았는데 과거 스페이스X 역시 테슬라도 그렇고 둘 다 성공 확률을 10% 미만으로 평가하였지만 이 둘을 동시에 진행을 하였다라고 말을 하며 왜 그렇게 하였는가라는 추가 질문에 이런 답변을 남기기도 했었습니다. 내가 실패하더라도 이게 인류 전체에게 도움이 되는 방향이 맞고 내 실패를 거름 삼아서 뒤에 도전하는 사람에게 도움이 될 것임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성공 확률이 낮아도 도전하였다 라는 답변을 과거에 했었죠. 그 다음에 태양광으로 작동하는 차량에 대한 질문을 또 조 로건 씨가 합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차량의 면적이 태양광으로 작동하기에는 너무 작다라는 답을 일론이 합니다. 굳이 가능하게 하려면 스타링크 위성처럼 태양광 패널을 펼칠 수 있는 형태라면 가능하다라는 답변을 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태양광 패널의 표면적이 얼마나 더 크냐, 이게 핵심이다라는 답을 합니다. 여기에 대해서 또 조 로건 씨가 추가적인 질문을 하는데 태양광 패널의 효율을 적은 표면적에서 높일 수 있는 기술적 혁신은 불가능한가라는 질문을 합니다. 이제 여기에 대해서는 일론이 또 구체적인 답변을 주는데 평방미터당 킬로와트가 태양이 우리에게 내려주는 에너지라는 답변을 합니다. 이게 얻을 수 있는 최대치이고 여기에 태양광 패널의 효율을 곱하면 실질적으로 얻게 되는 전력 양이 나오게 되는 거죠. 평방미터당 킬로와트가 최고다라는 답을 합니다. 그리고 에너지 관련해서 조금 더 구체적인 내용을 밝히기도 합니다. 미국 전체에서 사용하는 에너지를 태양광으로 충당하기 위해서 필요한 면적에 대해서 밝히기도 하는데 이게 가로 세로 100마일, 킬로미터로 따지면 가로 세로 161km의 면적이면 태양광과 배터리로 미국 전체에서 사용하는 에너지를 충당 가능하다. 그래서 많이 사용하지 않는 땅덩어리나 사막에서 이런 태양광 패널과 에너지 저장 장치를 만든다면 충분히 현실성이 있는 이야기가 되는 것이죠. 그 밖에 배터리의 혁신에 관한 질문도 조 로건 씨가 많이 남깁니다. 예를 들어 나트륨 기반 배터리 이야기도 나오던 이런저런 어떤 배터리 혁신이 일어나고 있는지에 대한 질문에 일론은 배터리를 통한 주행거리 내용은 더 이상 문제가 안 되는 시점이 되었다라고 답을 남깁니다. 실제 지금 보시는 게 모델 3인데 RWD 같은 경우는 272마일이지만 롱 레인지 같은 경우는 333마일로 앞서 일론이 말한 300마일을 훌쩍 넘어서고 있고 퍼포먼스도 315마일로 사실상 주행거리와 관련된 문제를 이야기할 시점은 지났다라는 걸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당히 흥미로운 내용도 나왔는데 배터리 충전 속도를 정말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일론이 풀어서 설명해 주기도 했습니다. 테슬라 차량 충전할 때 0%에서 80%까지는 충전 속도가 빠른데 80%에서 100%까지 충전 속도가 느린 이유를 아주 쉽게 설명을 해줍니다. 이걸 어디에 비유하냐면 주차장에 비유해서 설명을 합니다. 이온이 비어있는 차량을 찾아야지 충전이 되는 것인데, 이 이온을 차량이라고 생각하고 주차장에 갔을 때 빈 주차 공간에 들어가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은 이 충전 속도를 이해하기 쉽다라는 설명을 합니다. 이 주차장이 텅텅 비어 있으면, 배터리 충전이 되어 있지 않으면 빈 공간을 쉽게 찾을 수 있기 때문에 차량 혹은 이온이 제자리를 금방 찾아가서 충전이 되지만, 80% 정도 주차장이 가득 차 있으면 이리저리 다니면서 빈 공간을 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주차하는 시간이 오래 걸리고 이온이 충전하는 시간이 오래 걸려서 0에서 80%까지 충전하는 시간과 80%에서 100%까지 충전하는 시간이 거의 비슷하다라는 아주 훌륭한 설명을 제공해 줍니다. 현재 상황에서 배터리와 관련해서 중요한 것은 주행거리가 아니라 생산 단가, 낮은 단가를 통해 더 저렴하게 판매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설명도 추가로 하였습니다.